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는 남자 이익재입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가 손실을 볼 때에는 매도할 때뿐이다. 이들의 마진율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로 이는 에프티엑스 폭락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대 마이너스라고 크립토퀀트 분석가가 전했습니다. 이 한 구절이 요즘 투자자분들의 심리적 상태를 대변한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약 팔천백팔십만 원이죠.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떨어졌던 비트코인이 어제 저녁 시간을 거쳐 팔천만 원 선까지 반등한 상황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의 급락을 일시적으로 멈출 그나마의 촉매제로서 고용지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젯밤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임금 상승률 그리고 실업률 모두 금리 인하에 좋은 사안이었고, 다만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상치보다 조금 상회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투자 시장에는 좋은 사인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시장 투자자 심리가 공포감이 만연해 있기 때문에 고용지표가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지만 다행히 낙폭을 키울 고용지표가 아니었다라는 점에 그나마 의미를 가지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제 마운트곡스 측에서는 상환이 시작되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는데요. 현재 특정 조건이 충족된 채권자에 대해서는 채권 상환이 일부 거래소를 통해서 상환이 시작되고 있고요. 잠재적 매도 물량에 대한 공포심은 암호화폐 시장 선반영이 되어서 이미 가격 하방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환 이후에 실제 채권자들의 매도 때문에 추가적인 낙폭이 어느 정도까지일지 유심히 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현재 칠천칠백만 원대에서 추가 하락이 멈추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마운트곡스에서 얼마만큼의 매도가 발생하고 또 시장이 이를 얼마만큼 흡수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시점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일와이어 소속 애널리스트 제이콥 킹에 따르면 마운트곡스 고객 상환 물량 대부분이 시장에 나올 것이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하방 압력이 더 높아질 위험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on-chain 데이터상 이미 마운트곡스 채권자들은 상환 물량을 매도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렇게 되면 몇 주에 거쳐서 이 물량이 모두 시장으로 나온다고 할 때 이를 상쇄할 만한 별다른 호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현재 호재라고 하면 금리 인하와 대선뿐인데 금리 인하는 빨라야 구월에 있을 것으로 예상들을 하고 있고요. 또 대선은 십일월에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우호적인 대선 후보에 대한 강세가 보인다면 이에 대한 시장의 선반영은 빨라야 팔월이나 구월 이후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칠월 당장 마운트곡스라는 악재를 상쇄시킬 호재가 없다는 것으로 이야기한 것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현지 시간으로 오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총 일억 사천삼백십만 달러가 순유입이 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일, 삼일 이틀 연속으로 이어졌던 순유출세가 마감되고 순유입으로 전환된 것은 다행스러운 소식이네요. 또한 크립토퀀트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항복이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진단을 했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비트코인 채굴자 항복 지수가 이천이십이 년 말 에프티엑스 파산 당시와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며 이와 비슷했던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비트코인이 만 오천오백 달러까지 하락한 뒤에 십오 개월 동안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급락이 향후 회복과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현재가 하락장이 아니고 상승장에서 발생한 큰 낙폭이기 때문에 회복과 급등에 대한 해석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단기적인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과 그리고 긍정적인 전망을 골고루 검토해 보시면서 균형 있는 시각을 가져가시는 것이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주기영 크립토퀀트 씨이오 역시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가 과대평가가 되고 있다면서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정부 물량 이천이백사십억 달러의 상당의 비트코인이 매도가 됐지만 삼백오십 퍼센트 상승했다. 현재 정부 몰수 비트코인 물량은 약 구십억 달러로 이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총 누적 실현 가치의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정부의 퍼드로 거래를 망치지 말라고 낙관적인 전망을 내세우고 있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공포장에서 좋은 기회라면 매수한 사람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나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 소송의 종결이라는 기대감과 함께 이번 기회를 마지막 기회로 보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호주 암호화폐 변호사인 빌 모건의 경우 어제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어서 리플이 영 점 사 달러까지 하락했을 때 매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엑스알피를 영 점 사 달러에 팔아준 사람에게 고맙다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습니다. 추가로 현 미국 대선 상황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게요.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을 완주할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이 내려오라고 하지 않는 이상 대선 후보는 자신이라고 이야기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발 그러기를 바라는 소식일 텐데 과연 환경적 변화가 어떻게 생길지 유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휴일과 그리고 이어지는 주말로 인해서 장의 큰 회복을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오히려 마운트곡스발 채권자들의 실제 매도 상황에 집중해야 하는 시점인데요. 이런 공포장에서는 또 누군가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라는 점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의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요. 아주 잠깐 일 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습니까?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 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번 것입니다. 처음 코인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잖아요. 인터넷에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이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 봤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겁니다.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많이 어려우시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지 않니 딴소리를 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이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되어 있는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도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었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이쪽으로 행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인 것을 확인하는 즉시 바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하나 드리자면요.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겁니다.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잖아요. 저도 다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한번 책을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공부해보시고 싶으신 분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이쪽으로 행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에게 닿길 바라면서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익재였습니다.